하나님, 새해에도 날마다 큐티할래요. 말씀이신 예수님과 매일매일 함께하고 싶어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큐티하게 해주심도 기도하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. 목사님 사모님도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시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목사님 사모님 아프시지 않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우리 교회가 정말 이미 공산주의 나라로 됐는데 하나님이 되지 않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, 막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 우리나라 우리 교회가 정말 위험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그중에서도 지켜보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리고 이 새신자들도 정말 인터넷으로 꼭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코로나도 없어져서 마음, 교회당 예배당에 와서 마음껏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그 기적을 하나님이 보여주시옵소서. <coughs> 하나님, 지금 트럼프 대통령님이 많이 위험 가운데 서 계시는데 하나님이 그 중에서도 지켜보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그리고 사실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 모든 악의 세력들을 <clears throat> 예수의 이름으로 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물러갈지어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은, 예수님은, 성령님은 우리의 방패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시고, 하나님, 그리고 하영이가 하영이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 때도 정말 엄마 아빠 말씀도 하나님 말씀도 잘 들을 수 있는 <clears throat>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씻고 그리고 이 모든 나라가 <clears throat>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천국 같은 나라로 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, 이 전 세계가 정말 살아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. <clears throat> 하나님, 그리고 하영이가 이 모든 길을 다니면서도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